둘, 셋. <laughs> 다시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함께 돌파하자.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부터 임기를 시작한 공공운수노조 위원장 엄길용입니다. 투쟁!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도전 끝에 위원장이 되셨는데 어떤 위원장이 되고 싶으신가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저를 보면 혹시 막걸리 생각 안 나시나요? 저는 위원장이라고 뭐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보다는 편안하게 얘기하면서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위원장이 되고 싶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노동자들이 살기가 좀 나아질까요? 이게 대답하기에 따라서 <laughs> 상당히 난해할 수도 있는데요. 피부로 체감하기에는 확 나아진다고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올해는 윤석열 정권 3년 차에 접어들면서 그 어느 해보다 반노동자적인 정책을 쉼없이 퍼부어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나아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공공운수 노동자들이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올해도 우리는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조합원들이 특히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사안이 있다면, 예, 올해는 정부 정책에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은 늘 좋은 말을 합니다. 그 어떤 정책도 국민들의 삶을 나아진다고 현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정부 정책을 똑바로 알고 똑바로 쳐다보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고 투쟁해야 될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공공운수노조의 핵심 사업은 윤석열 정권의 시장주의 강화, 공공성 후퇴에 맞서서 노동기본권 쟁취투쟁, 그리고 총선, 거기서 더 나아가 예산 일자리 공동투쟁, 그리고 우리 노조의 정체성을 새롭게 정립하는 이 네 가지가 핵심 사업이 될 것입니다. 올해 투쟁이 다른 점이 있다면, 끝이에요? 야, 이게 진짜 힘드네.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랑 얘기하면 안 그런데 <laughs> 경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해보시죠.
네. 올해 공공운수노조 활동 어떻게 계획하고 계세요?
우리의 핵심 의제인 공공성 확대, 노동권 강화를 핵심으로 사업을 펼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올해 기본적인 축으로다가 예산 그리고 일자리 공동투쟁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벌어지는 많은 투쟁들은 사실은 정부에서 예산을 삭감하고 공공성을 후퇴시키고 복지를 후퇴시키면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국가의 정책을 가지고 예산을 확충하고 공공성을 확대해서 막아내자라는 그런 근본적인 투쟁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산과 일자리 공동투쟁은 가장 올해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로 배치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곧 다가올 총선 투쟁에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긴축 그리고 공공성 후퇴에 대항한 우리의 정책을 알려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이 총선이 될 것입니다. 총선 이후에 정기국회까지 이어지는 지속적인 정치 사업을 통해서 우리의 요구, 이 의제들이 입법화될 수 있도록 그런 투쟁을 벌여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계속 노동권 후퇴를 시켜나가는 반노동자적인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민주노총과 함께 다른 여러 산별연맹과 함께 힘을 모아서 윤석열 정부를 상대로 한 노동기본권 쟁취 투쟁도 그 어느 때보다도 힘차게 벌여나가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공공운수노조의 이념과 노선을 재정립하는 기초를 닦는 해입니다. 올해 이것을 완성시키자는 것은 아니고요. 올해 기본 사업을 해서 내년에 정책대의원대를 통해서 확정하고 이후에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산별 노조로서의 공공운수노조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런 정체성을 확립하고자 합니다.
올해 제일 위원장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 이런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하게도 제일 중요한 거는 공동 파업과 공동 타결을 성사시켜야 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공공운수노조는 모든 부분이 정부, 지자체 등 정부 정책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대정부 교섭을 주요한 요구로 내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구한다 해서 우리의 정책이 아무리 옳다해서 대정부 교섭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힘이, 조직력이, 투쟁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우리가 요구하는 대정부 교섭은 사실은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돌파하자, 공동투쟁까지, 그래서 끝내는 공동타결까지 가는 이런 투쟁 전술을 구사하자라는 이런 합의를 도출해내야 됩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공운수노조가 이것을 만들지 못한다면 사실상 올해 제대로 된 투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준비 상태가 그 정도 됐냐라고 물어보는 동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절실하게 똑같이 요구하는 바를 가진 동지들이 큰 집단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가능하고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조합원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 한마디 있으면 해주세요.
우리 공공운수노조는 25만이라는 거대한 노조입니다. 지금의 25만이 되기까지 숱한 투쟁이 있었고 거기에 좌절도 있었고 성과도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조직적으로 질적 양적으로 성장해 올 수 있었던 것은 나 혼자가 아니고 옆에 함께하는 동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동지들이 함께 연대하고 투쟁할 수 있도록 조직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크게는 우리 공공운수노조 혼자만의 투쟁이 아니고 민주노조, 민주노총의 투쟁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투쟁!